안녕하세요, Ricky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laughs> 스케이트보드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자, 지금 스노우보드 관련된 거 준비 중입니다. 아마 곧 나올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스케이트보드로 배울 수 있는 기술 중에 언제든지 연습할 수 있고 좀 쉽게 연습할 수 있는 매뉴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매뉴얼은 예전에는 보통 wheelie라고도 불렀었고요. 지금은 그냥 매뉴얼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죠. 테일 쪽으로 하는 매뉴얼, 노즈 쪽으로 하는 매뉴얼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테일 쪽으로 하는 좀 배우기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발을 놓는 위치거든요. 자, 보통 매뉴얼을 할 때 어떤 분들은 뒷발을 알리 하듯이 뒤에다 많이 두시고 뭐 앞발을 그냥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데 이렇게 해도 돼요. 되는데 그게 다가 아니고 그것보다 조금 더 여기 꺾이는 데 있죠. 꺾이는데 바로 앞에다가 한번 둬보세요. 꺾이기 바로 앞에. 그러면 딱 볼트 바로 뒤에? 그래서 중심은 뒤에 보낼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뒤도 아니니까 여기가 가장 매뉴얼하기 쉬운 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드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요거를 계속 연습을 해요. 계속 연습을 해서 연습을 하는데 이제 주행을 하면서 해보는 거죠. 주행을 하면서 같은 그 자리에다 발을 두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해보죠. 매뉴얼이 아주 어려운 기술이 아니고요. 아무 데서나 다 연습할 수 있어요. 그냥 길 가다가, 길 타고 주행하다가 중간에 연습할 수 있으니까 아무 데서나 연습을 해보세요. 그냥 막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선 그어져 있으면 선부터 선까지 간다든가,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밸런스 잡는 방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한번 연습해 보시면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 방법으로 여러 군데서 매뉴얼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